월급의 한 백삼십 퍼센트는 나가는 것 같아요.
당시 가능한 신용대출을 뚫어가지고 올인을 했어요.
한 삼십 배, 사십 배 넘게 벌었었죠. 떨어질 때, 아, 떨어지는 칼날을 손에 잡으면 안 되는데.
이생저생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
야,
뭐 돈을 모은 이유가 따로 있나? 그냥 <laughs> 자본주의 사회에서 필요하니까 모으는 거긴 한데.
자본주의에서 살면서
예전에 우리 부모님 세대 때에는 다들 뭐 내 집 장만 그리고 우리 자식들 뒷바라지 뭐 이런 거 생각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나의 좀 더 나은 현실을 위해서 좀 돈을 모은다?
그러니까 딸린 식구가 늘었다고 표현을 하죠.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내가 더 해야겠고 더 많이 해야겠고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긴 해요.
조금 다른 의견이시긴 하네요.
예, 예, 예.
올 초에 이태원 클라쓰 드라마 했었잖아요. 그때 이제 박새로이가 얘기한 거가 어딘가에 구애받기 싫어서 내가 자, 내 자유를 얻기 위해 돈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뭐 이를테면 회사에서 일억 줄 테니까 나 대신에 깜빵 한번 갔다 와라, 이런 걸 시킨다고 쳐.
그렇게 했을 때 <laughs>
그럼 내가 돈이 없으면은 할 수도 있는 거잖아.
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?
극단적으로
아 근데 진짜 내 만약에 롤이 그런, 그런 거라고 한다면은, 근데 내가 자유가 있다면은 어, 저 그런 거 못합니다라고 내 신념을 지킬 수가 있는 거니까.
자존심 상할 일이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없, 없어지는 거죠.
음, 그죠, 그죠. 이런 다양한 필요와 다양한 요구들에 내가 자유롭게 뭐 대응하기 위해서는 사실 돈만한 게 없더라. <laughs>
저는 이제 부동산 이렇게 나눠서 할 정도로 돈이 많진 않으니까 아무래도 주식에 거의 올인을 한 상태인데, 제가 애초에 주식을 투-, 시작을 한 시점 자체가 기업 가치가 떨어졌을 리가 없는데 이렇게 떨어진 걸 보면 바겐세일이다. 나는 그리고 내가 직장을 그만두지 않는 한 이걸 계속 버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하에 당시 가능한 신용대출을 뚫어가지고 올인을 했어요.
이런 것도 진짜 재능이에요. 이렇게 내가 필요하다고 믿는 순간에 저희 말로 이제 빠따질이라고 하는데 빠따가 좋은 거죠. 왜냐하면 딱 휘둘러야 될 때를 아는 거야. 저는 지금 엑셀로 다 만들어서 해요. 왜냐하면 매달 월급 이상의 고정비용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매번 체크를 해서 매달 정산을 하고 올해는 어땠다, 작년에는 어땠고 앞으로는 이렇게 할 것이다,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좀 필요하다는 생각은 들어요.
자산운용 하는 것처럼 어, 개인 자산운용을 하고 있는 거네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어, 작은 자산 운용을 하고 있는 거죠.
근데 확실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은 게 리스크를 이렇게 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
라기에는 지금 한 종목에 몰빵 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<laughs> 지금 거의 전 재산 다 끌어다 몰빵한 걸로 여기 내 돈도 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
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좀 어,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되, 되니까 룰을 어기면서 몰빵을 치자.
뭐 기회가 좋았죠, 솔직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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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<laughs> 원래 이제 큰 수익은 몰빵에서 나오는 거거든. <laughs> 예적금이 형도 없고 나도 없지. 네.
아, 있긴 있어. 부대금리 받으려고.
아, 아, 아.
<laughs>
유진 씨 예적금 있어요?
없죠. 그럼 새로 받는 월급은 예전까지는 지금까지는 마치 적금처럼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바로 주식에 계속 넣었는데 지금은 이제 신용대출 갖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지금 가격은 이미 오를 대로 올라있기 때문에 지금 새로 사는 게 확실하게 번다고 이 느낌이 잘 오지가 않아요.
음, 음.
요즘에 예금 적금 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?
저 예적금이 사실 이율이 너무 말도 안 돼가지고
네, 많진 않을 것 같아요.
바보 소리 듣는 세상이 돼버려서.
어.
옛날에 보면 우리 채널에도 그런 영상 올렸었잖아. 뭐 예적금 풍차 돌리기 해가지고 어, 이렇게 막 만기 일자 어, 어.
그게 사실 정석이지.
요즘은 어, 뭐 예금 들어 하면 이 새끼 정, 정신 나간 놈 아니야? <laughs> 왜냐면 뭐 이자 자체가 이율 자체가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.
너무 낮으니까 진짜.
그래서 음,
요즘은 그래서 보면은 이제 주식에 계속적으로 이제 우량주를 이제 월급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더라고요.
음 그죠 그쵸 그쵸. 음. 애기 둘 있는 집의 고정지출은 비중이 혹시?
근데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특별히 아이들한테 돈이 많이 들진 않아요. 사 인 가구 기준 한 사백만 원 들지 않을까요?
음. 애기 하나 있는 집이죠. 이제 저 고정비가 꽤 많이 나가요. 뭐 주담대에 저희 뭐 또 다른 대출에 이런 것까지 하면 일단 그게 굉장히 크고, 그거 외에 플러스로 이제 생활비가 들어가 버리니까 월급의 한 백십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는 나가는 것 같아요. 애기 없는 이 인 가구는 어때요?
아, 근데 저는 고정비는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제 뭐 변동비성 지출이 많더라고. 근데 가전 산 거라든지 뭐 이런 거 아직 할부 비용이 남아 있더라고.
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<laughs> 그런 비용이 아직 좀 돼. 그래도 한 월급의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는 일단 쓰고는 있- 있는 것 같고.
신혼 일 년 차에는 저금을 못 하지 않아요?
갖춰지는 시기가 진짜 필요하니까.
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 이렇게 해서는 지금 <laughs> 큰일 나겠는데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이번에 점검을 해보니까.
우리 일 인 가구는 어때요? 고정비.
저는 확실히 일 인 가구다 보니까 돈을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냥 대충 혼자 빨리 먹고 그냥 좀 쉬고 있고 싶고 이런 게 좀 커가지고 사실 주중에는 식비가 거의 안 나간다고 봐도 무방하고 집값도 사실 전세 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하니까 저는 돈이 별로 지출이 별로 없어요.
음, 그 많은 월급을 다 모으고 있네.
그래서 다 주식에 <laughs> 다 주식에 바로바로 이렇게.
그러니까 이렇게 살면 이제 완전 진짜 바람직하게 살고 있는 건데, 예, 예.
이제 말할수록 이상한 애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.
예, 굉장히 바람직해요.
<laughs> 말할수록.
굉장히 바람직해요. 형 뭐 돈 필요했던 적 없어?
이번에 결혼 준비하면서 그 전에 그냥 집에서 다니고 뭐 적당히 월급 받으면서 살 때는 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? 이런 생각도 하면서 살았었는데 막 집도 구해야 되고 뭐 결혼 비용 뭐 뭐 이렇게 나갈 거를 쭉 리스트를 앞으로 보고 나니까 아, 돈 좀 모아둘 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좀만 더 있었으면. 저는 요 최근에 요번에 제가 전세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는 과정에서 이 진짜 억 단위가 아. 필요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십팔 일 정도 그것만 필요했기 때문에 와 너무 아깝더라고. 그래서 처음으로 내가 와 이거 까딱 잘못하면 큰일 나겠는데?
규진 씨한테 전화해야 되나? <laughs>
여기 제가 저, 처음에 전화했어요. 한 이 주 정도 몇 억 필요한데 해줘라. 그러니까 그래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날 뭘 믿고 빌려주냐 하니까 <laughs> 이제 내가 어떻게든 받아낼 수 있다. <laughs> 그래서 근데 막 결국은 이제 여기다가는 안 하고 다른 저 다른 친구한테 그냥 이제 했는데 내가 너무 무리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은 그때 처음 들긴 했었어요. 어, 손해 기억은 여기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손해 또 기가 막히게 본 적이 또 있는데.
근데 그게 같은 건이에요. 제가 수익을 제일 많이 봤던 건과 제일 손해 많이 봤던 게 같은 건인데 이천십칠 년 그 코인으로 제가 되게 많이 돈을 벌었었고, 근데 그거를 들고 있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많이 잃었죠.
아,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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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<laughs> 어, 어, 어.
이천십팔 년 초에 업무상 스터디를 하려고 암호화폐 공부를 하다가 사서 내가 가지고 있어봐야 좀 더 공부가 되겠다라고 해서 몇 개를 사서 그때 이제 이 한창 고점일 때는 뭐 거의 한, 한 삼십 배, 사십 배 넘게 벌었었죠. 근데 이제 그때 조금씩 떨어질 때 그때 판단을 잘못한 거죠, 제가. 아, 떨어지는 칼날을 손에 잡으면 안 되는데 <laughs> 저는 이제 충분히 아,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네 하고서 샀는데, 야, 거기서 진짜 곤두박질을 칠 줄은 몰랐네.
거들었더라 말은 거지. 소님 혹시 비트코인 같은 거 안 했어요?
<laughs> 저도 비트코인 했죠. 네, 저도 초기 때 투자했다가 이게 이십사 시간 돌아가잖아요.
아, 아, 아.
<laughs> 주식이 아니고 잠을 못 자요. 새벽에 세 시에도 잠깐 깨서 확인해보고 싶고 <laughs> 여섯 시에도 잠깐 깨서 확인해보고 싶고 결국에는 그리 많은 수익을 얻지 못했죠. 그래도 마이너스는 안 났는데 존버했다면 괜찮았을 거다. 그래서 인생의 답은 존버다. <laughs> 네.
존버를 할 수 있는 게 이게 투기를 했으면 존버를 못 하는데 투자를 한 거면 사실 존버를 할 수가 있죠.
결혼하기 전에는 내가 호텔에서 무리 없이 결혼할 정도의 자금을 모으고, 결혼하고 나니까 이제는 내가 살아야 될 집도 필요하고 내가 타야 될 차도 필요하고 그 외에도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드는 비용들이 있다 보니까 결혼식 웨딩드레스 금액이 아니라 되게 많이 커져버린 것 같아요.
아기가 태어나면서 저도 진짜 좀 바뀐 것 같긴 해요. 그전에는 그냥 관성적으로 사는 거에 연장선이었다면 이제는 딱 내가 필요하게 될 숫자가 딱 보이니까 지금 이 정도는 있어야, 또는 일 년 뒤에 이 정도는 있어야 향후 뭐 우리 애가 대학 갈 때까지를 뭐 감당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압박을 엄청 받고 있는 상황이 된 것 같기는 해요.
보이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아이들을 생각하니까 뭐 치안이나 학군이라든가 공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생각하다 보면 좀 비싼 집을 구매해야지 되는 상황이 오고 좀 그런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 어, 진짜 많이 보이는 게 맞네. 왜냐면 저도 아파트 대단지 사는 사람들 이해를 못했어요. 훨씬 더 많은 돈을 주고 저 먼 데 가서 살지? 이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알고 보니 애들이 뭐 학교가, 애들이 뛰어놀 공간이, 요소가 엄청 많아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그걸 보니까 아, 이게 <laughs> 이래서 사람들이 이 가격을 주고도 사는구나.
근데 눈에 보이는 것들은 많아졌고 나는 돈이 더 필요한데 돈의 한정선은 정해진다. 그래서 예전에 젊었을 때처럼 투자하기는 굉장히 두렵고 내가 어느 정도 투자는 해서 돈은 벌어야 되고 그러니까 생각이 굉장히 많다. <laughs>
이십 대 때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그동안 못 썼던 거에 대한 전 보상의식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전 취업하자마자 바로 마통 끊어서 차 샀거든요. 삼십 대가 되면서는 조금 더 이렇게 세세하게 따지고 든 것 같아요.
내가 투자에 맞는다 맞지 않는다는 진짜 한 달치 월급을 가지고 몇 달만 주식을 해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종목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종목을 잘 모르겠으면 진짜 그냥 이티에프를 사라. 왜냐하면 전문가가 이미 다 포트폴리오를 짜주고 있다.
근데 저는 이제 그 종목 선택할 때 뭐 저는 안 그렇지만 주변에 보면 좋아하는 종목을 사는 분들이 있어요. 내가 쇼핑하는 거 좋아하는 거야. 그러면은 뭐 다른 거 모르겠고 그냥 백화점 주식을 사는 거야. 그리고 술을 좋아해. 그러면은 이제 주류회사 주식을 사는 거야. 근데 사실 이 일도 내가 좋아하는 일 한다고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잖아요. 뭐 그런 것처럼 주식도 이제 오를 주식을 사야지 좋아하는 주식을 사면 안 된다.
요번에 몰빵 친 종목은 굉장히 싫어하나 보죠? 그래서 몰빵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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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완전히 몰빵을 쳤기 때문에 전혀 좋아하지 않나 보네.
이제 이거는 <laughs> 어, 제가 좀 더운데 잘, 잘 아는 종목이니까 잘 알기 때문에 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좋아도 하고. 아, 잘 안다.
좋아하는 걸 사지 말고 잘 아는 종목을 사라.
맞아요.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아, 자산 규모.
계산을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루어진 금액은 아니지만 상징적으로 일조 정도 있으면 <laughs> 경제적 자유를 얻- 얻을 수 있지 않을까.
넉넉하다. 아, 넉넉하다, 넉넉하다.
예. 뭐 이를테면 지금 내가 계산한 기준으로 오십억만 있어도 지금 은퇴를 하고 뭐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쳐도 실제 오십억 있으면 나는 그거 가지고 안 될 것 같은 거지.
그치, 그치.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겠지.
그래서 이제 더 이제 되게 말도 안 되는 일조라는 금액을 산정을 해놓으면 거기에 뭐 천분의 일만 벌어도 그런 의미에서 그런 수치를 좀 산정을 하고 되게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유진 씨는 어때요?
월소득이 한 오천만 원이 넘으면 그때의 생활이 조금 달라진대요. 저는 일 차적으로는 그랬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아직은 꿈은 클수록 좋으니까 이루는 거랑 상관없어요.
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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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꿈은 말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뭐가 됐든. 음.
저는 이러한 기준으로 내가 내 원하는 대로 내 쪼대로 살 수 있는 자산 규모를 계산을 해보니까 딱 나오더라고요. 중단기 백억. 그 정도를 내가 중단기에 마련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내 쪼대로 살아도 되겠구나. 원래는 이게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오십억이었다고. 근데 지금 이 부동산이 갑자기 뛰면서 어, 어, 예, 백억으로 늘어난 거야. 우리
근데 너무 매년 목표치가 어, 너무 높아져가지고 아 이거 가능한가 싶어.
<laughs> 높아지고 있어. 예. <laughs>
저는 건강이요. 이 자기의 자존감, 그리고 내가 할 수 있을 거란 어떤 열정들, 그런 모든 것들이 건강한 신체에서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저는 되게 이 질문이 되게 어려웠거든요.
나를 좀 내 부족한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, 뭐 그 와이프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, 있는 것도 큰 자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
진짜 좀 넓은 의미의 자산이라고 하면 시대 자체가 바뀌는 게 너무 빨라지다 보니까 이 변화를 좀 캐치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자산이 된 것 같아요. 시대가 점점 앞으로는 더 빨리 변할 거잖아요. 근데 그 시대가 변하는 걸 빨리 캐치하고 앞서서 들어가신 분은 다른 자산들을 일궈낼 수 있는 거니까.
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하나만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, 행복한 가정은 하나일 수 있어도 불행한 가정은 다 형태가 다르잖아요. 하나라도 내가 너무 어떠한 기준선 아래로 넘어가면 그거는 불행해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다 어느 정도는 계속 신경을 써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전 사실 하나만 선택을 못했어요.
욕심쟁이?
<laughs> 네, 욕심이, 욕심이 좀 많아요.
당신은 욕심쟁이?
예.
다 기본 이상.
진짜 욕심이 많아요, 조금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
이생의 재테크란?
이생의 재테크란 책임감이다.
이생의 재테크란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다.
이생의 재테크란 자유를 위한 티켓이다.
이생의 재테크란 날 어제로 돌아가고 싶게 만드는 것?
네, 이생저생 육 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